네, 안녕하세요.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. 유월 이일 새로운 한 주 그리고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됐습니다. 자, 이번 한 달도 모두에게 행운이 깃드는 그런 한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어제 끝난 축구 승부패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일 등이 한 명이 나왔고 천 원짜리 인터넷으로 일 등이 나왔습니다. 이 정도 큰 금액에서는 일 등이 항상 이런 천 원짜리 한 장이 나오는 경우가 제법 있는데, 이 결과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회차였습니다. 자, 오늘 저는 프로토 승부식 육십육 회차 월요일 경기, 저녁에서는, 어, 저녁에는 여자 축구 한 경기 있습니다. 한국과 콜롬비아, 그리고 새벽에 있는 MLB 세 경기, 보스턴 엘에이엔젤스, 시카고 화이트삭스, 디트로이트 타이거즈, 다저스, 뉴욕 메츠 경기에서 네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녁에 뭐 축구 한 경기 있기 때문에 축구 말씀드리고 또 새벽 경기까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기 한국과 콜롬비아의 여자 축구 인터내셔널 경기입니다. 일 차전에서는 콜롬비아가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저번 경기 배당이 해외 배당인데 삼 점 일공, 삼 점 삼공, 일 점 구육에서 콜롬비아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. 자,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소연 선수가 소속팀으로 복귀를 했습니다. 그래도 우리나라의 에이스인데 나오지 못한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일 것 같고, 지금 피파 랭킹 같은 경우 우리나라가 십구 위, 콜롬비아가 이십일 위입니다. 피파 랭킹에서는 우리나라가 두 계단 앞서 있는 모습인데, 최근에 우리나라가 지금 삼 연패에 빠졌습니다. 피파 랭킹 십육 위 호주에게 이 연패, 그리고 콜롬비아에게 패배하면서 삼 연패. 삼 연패에 빠져있는 것도 문제지만 그 삼 연패 기간 동안 단 한 골도 지금 득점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. 지소연 선수가 이 건 오 건 무득점의 경기를 계속해서 펼친다는 점은 공격적인 흐름 자체가 너무 나오지 않고 있다. 골을 기록할 수 있는 선수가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수비에 악착같이 하면 되는데 공격은 악착같이 한다고 되는 부분이 아닙니다. 전술적인, 어, 완성도가 있어야 되고, 그리고 골 결정력이 있어야 되는데, 지금 우리나라 국가대표 여자팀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고, 지금 콜롬비아 같은 경우는 어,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게 승리를 거뒀고 또 뉴질랜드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. 그리고 스페인과도 두 골씩 주고받는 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골 결정력은 있습니다. 어, 최근 다섯 경기 모든 경기에서 골을 기록했던 콜롬비아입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도 골 결정력만큼은 콜롬비아가 좀 더 낫지 않나 보여지는데, 자, 우리나라 선수들이 삼 연패에 빠진 상태에서 홈경기 아마 연패를 끊어내기 위해서 많은 활동량을 갖고 경기를 임할 것 같습니다.
최소한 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 한 골 정도는 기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지소연 선수가 없다 하더라도 한 골 정도는 기록할 가능성이 있고, 그리고 실점도 뭐 최소한다면은 제가 볼 때 일 대 일 정도의 스코어가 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경기라고 보여집니다. 한국과 콜롬비아 경기는 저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지지 않는 경기 핸승, 언더 같은 경우는 두 골 이내 승부에서 언더, 배당 노리신 분들은 무승부까지 가져가시면서 한국, 콜롬비아 여자축구 인터내셔널 경기는 핸승, 언더, 무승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십사 번 엠엘비 경기입니다. 보스턴 엘에이 엔젤스 경기입니다. 지금 배당이 일 점 육칠, 이 점 이오에서 보스턴 정배당입니다. 보스턴 같은 경우는 이십구 승 삼십이 패, 승률이 오 할이 안됩니다. 사 할 칠 푼 오 리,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사 위 기록하고 있고요. 엘에이 엔젤스도 이십육 승 삼십이 패, 아메리칸 리그 서부지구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두 팀 다 약간은 올 시즌 부침을 좀 겪고 있는 모습이고, 최근 다섯 경기 보스턴이 이 승 삼 패, 엘에이 엔젤스가 일 승 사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최근의 흐름도 두 팀 다 좋지 않고 엘에이 엔젤스 같은 경우는 이 연패 빠져있습니다. 보스턴은 애틀란타 상대 이 승 일 패를 거두면서 위닝 시리즈를 가져왔습니다. 보스턴이 애틀란타 상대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였습니다. 특히 투수력에서 안정감을 보이면서 위닝 시리즈를 가져왔는데 이번 경기도 선발 싸움에서는 보스턴이 좀 앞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보스턴의 선발은 리차드 선수입니다. 이 패만을 기록하고 있고요. 방어율 이 점 칠공, 오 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는데 어, 나름 탈삼진 볼넷 비율도 나쁘진 않습니다. 어, 반대로 엔젤스에서는 앤더슨 선수가 선발인데 이 승 이 패, 어, 승패가 똑같은 이 승 이 패, 그리고 방어율도 삼 점 삼구, 뭐 기본적으로 나쁘진 않습니다. 오 점 오 이닝에서 육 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는데 일단 볼넷 개수가 좀 많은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 두 투수가 정상적인 경기를 펼친다면은 어, 선발의 그런 무게감이라든지 또 타선의 집중력에서는 보스턴이 조금 더 낫지 않나 보여지고, 최근에 엔젤스 같은 경우는 불펜 그리고 마무리가 약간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, 이 경기는 보스턴의 승리, 홈승 예상해 보고요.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구 점 오가 좋을 것 같은데 타선 자체가 두 팀 다 이렇게 무게감 있는 타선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언더까지 예상하겠습니다. 보스턴 대 엔젤스 경기는 홈승 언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 이십사 분 경기 시카고 화이스 디트로이트 경기, 다시 한번 엠엘비 경기, 지금 해외 배당은 이 점 칠공, 일 점 사구에서 디트로이트의 정배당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
자, 시카고 화이트삭스 십팔 승 사십일 패, 승률 삼 할 오 리 기록하면서 아메리칸 리그 중부지구 오 위를 기록하고 있고요. 디트로이트는 삼십구 승 이십일 패, 승률 육 할 오 푼, 상당히 높은 승률입니다. 아메리칸 리그 중부지구 일 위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최근 다섯 경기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일 승 사 패, 반대로 디트로이트가 사 승 일 패. 자, 모든 면에서 디트로이트의 우세가 점쳐지고 있습니다. 최근 디트로이트는 캔자스 경기에서 위닝 시리즈, 샌프란시스코 경기에서는 sweep승을 거뒀고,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지금 삼 연패 빠져 있습니다. 자, 이번 경기 선발 투수가 시카고 화이트삭스에서는 캐넌 선수입니다. 자책점 사 점 일오 기록하고 있고 이 승 육 패입니다. 그래도 이닝은 육 이닝 정도 끌고 갈 수 있는 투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상대 전적이 한 번 있습니다. 디트로이트전 칠 점 삼육 방어율 한 번 패배, 좀 힘든 경기를 펼쳤던 캐넌 선수입니다. 디트로이트에서는 잭 플라허티 선수가 선발입니다. 삼 승 육 패, 패가 좀 많지만 그래도 삼 점 구사 퀄리티 스타트급의 투구는 하고 있습니다. 자, 탈삼진 볼넷 비율도 나쁘지 않고 상대 전적이 한 번 있습니다. 시카고 화이트삭스전 승리 투수가 됐고 방어율 일 점 오구, 여러 면에서 뭐 잭 플래허티 선수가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 같은 경우 뭐 선발 투수의 무게감이라든지 또 타선의 집중력 모든 면에서 디트로이트의 우세가 점쳐지기 때문에 디트로이트의 승리 예상을 해보고요. 자, 언더바 같은 경우 기준점이 이제 팔 점 오가 주어졌습니다. 뭐 디트로이트에서 화이트삭스 선발 투수에게 충분히 육 점 이상 뽑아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두 팀 합쳐서 팔 점 오라면은 오버가 날 확률이 있습니다. 시카고 화이트삭스 디트로이트 경기는 홈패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삼십구 번 다저스와 뉴욕 메츠 라이벌전입니다. 다저스가 삼십육 승 이십이 패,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일 위, 뉴욕 메츠가 삼십칠 승 이십이 패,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일 위입니다. 두 팀이 내셔널리그에서 일 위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고 최근 다섯 경기도 사 승 일 패 똑같습니다. 지금 다저스 같은 경우는 뉴욕 양키스에게 이 연승 거두고 있고 오늘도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클리브랜드에게 위닝 시리즈, 뉴욕 메츠는 콜로라도에게 삼 연승 거두면서 최근 사 승 일 패, 두 팀 다 흐름이 상당히 좋고 만만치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번 경기는 선발 투수가 예, 다저스에서는 메이 선수가 선발 투수고요. 뉴욕 메츠에서는 블랙번 선수가 선발 투수입니다. 예, 두 선수를 확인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먼저 더스틴 메이 선수입니다. 올 시즌 삼 승 사 패 사 점 이공 방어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자신의 전체적인 기록보다 조금 떨어지는 모습인데 또 최근에 두 경기는 두 번 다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. 애리조나전, 클리브랜드전 오 이닝 육 이닝 던지면서 승리 투수가 됐기 때문에 조금씩은 지금 컨디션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은 이제 블랙번 선수입니다.
전체적인 시즌이 이십이 승 이십팔 패 사 점 팔오 기록하고 있는데 올 시즌 첫 번째 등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최근의 흐름이 올라오고 있는 다저스의 메이 선수의 능력이 조금 더 나아 보이고 또 홈에서 경기라면은 다저스가 승리할 가능성이 많습니다. 홈승 한번 예상해보고, 언더 같은 경우는 팔 점 오 정도 김치김치 좋을 것 같은데 두 팀이 투수력 그리고 불펜의 능력까지 감안한다면은 언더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경기라고 보여집니다. 다저스 뉴욕 메츠 경기는 홈승 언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월요일 네 경기 말씀드렸습니다. 참고들 하시고요. 어, 저녁에 있는 축구 그리고 새벽에 있는 야구 경기 적중할 수 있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화요일 경기가 찾아뵙겠습니다.